그 레미제라블을 보면은 이 장발장은 수도원에서 은식기와 은촛대를 훔쳤다가 체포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거기 수도원의 원장이었던 그 미리엘 주교가 그 모든 것을 장발장에게 선물로 줍니다. 제가 선물로 준 겁니다. 훔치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은. 장발장이 그때 은혜를 경험하게 되고 장발장은 큰 변화를 경험하게 되죠. 그는 다시 태어납니다. 장발장은 그때 죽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누가 태어납니까? 마들렌이라고 하는 사람이 새롭게 태어납니다. 장발장은 마들렌이라는 그 새 이름을 가지고 살게 되는데 한 도시의 이제 시장까지 되죠. 여러분, 한 도시의 시장이 된다는 것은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았다는 걸까요? 물론 재력이 많은 사람이기도 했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지지를 받고 호응을 받는 그런 사람이 되었다는 거 아닙니까? 실제로 이 마들렌의 삶을 보니까 많은 사람들을 도와줘요. 많은 사람들을 섬기고 그들의 아픔과 상처를 싸매줘요. 그리고 그 레미제라블에서 참 중요한 내용이 뭐냐면 이 코제트라고 하는 참 불쌍한 아이가 나오잖아요. 근데 그 코제트를 수양딸로 삼아서 그를 사랑하고 보살피면서 살아가죠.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게 바로 이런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 자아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 땅에 속한 자아가 아니라 하늘에 속한 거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자아와 정체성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을 핏값으로 주셨습니다. 희생시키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셔서 값을 지불하셨습니다. 오늘 하늘에 속한 새로운 생명과 자아는요, 예수님께서 핏값으로 지불하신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위의 것을 찾으며 살지 않는 거죠. 이 땅의 것을 찾으며 살 때가 너무너무 많다는 거죠. 이 땅에 속했던 우리의 생명과 자아는 이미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는데, 그런데 아직까지 우리가 이 세상에 속한 사람처럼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의 문제가 튀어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박해를 받으십니까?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교회를 다니기 때문에 여러분이 호적에서 파이고 사람들에게 매맞고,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욕을 먹고 그렇게 살고 계십니까? 우리의 삶에 있는 대부분의 문제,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는 대부분의 문제가 뭐냐면 위의 것을 생각하지 않고 이 땅의 것을, 이 아래의 것을 생각하며 살 때 찾아오는 것들 아닐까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3대장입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는 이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고 있는 그것과는 별개로 살아가고 있나요? 아니면은 오히려 세상 사람들처럼 우리도 그렇게 살지 못해서 안달하고 있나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면서 참 당황하실 때가 많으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말 새로운 삶을 주셨습니다. 새로운 이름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계획대로라면은 우리의 삶은 기쁨으로, 풍성함으로, 충만함으로 가득해야 되는데, 그런데 이상하게 하나님이 참 이상하다 그러실 거예요. 왜 세상 사람들하고 너희들하고 왜 다르지가 않니? 왜 세상 사람들이 묶여있는 것에 너희도 같이 묶여있고, 세상 사람들이 정말 관심 갖는 것은 너희도 똑같이 관심 가지며 살고 있니? 세상 사람들이 내가 이것을 원합니다라고 체크하는 그 항목들마다 왜 너희도 똑같이 체크를 하고 있니? 하나님이 참 당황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 장발장이 마들렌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장발장처럼 살면은 될까요? 그가 마들렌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살고 있는데 그가 행실이 장발장이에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될까요? 마들렌이라는 이름으로 바꿨으면 그는 마들렌답게 사는 거죠. 거기 레미제라블에 나오는 중요한 인물이 자베르 형사 아닙니까? 근데 이 자베르가 그렇게 오랫동안 장발장을 추격을 했습니다. 그의 생애 목표가 장발장이었어요. 장발장을 잡아넣는 거였어요, 다시. 그런데 이 자베르가 장발장을 쉽게 체포할 수 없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면 장발장이 장발장처럼 살지 않는 거예요. 장발장이 장발장처럼 살았으면 금방 알아냈을 겁니다. 얘 장발장이다. 체포하면 되죠. 그런데 이 장발장이요, 마들렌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살면서 너무나도 품위 있게 살아가는 거예요. 너무나도 고귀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위해 헌신하고 자기의 것을 바쳐가면서 다른 사람들 도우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 자베르가 가만히 볼 때 생긴 건 장발장인데 삶의 태도나 모습들은 장발장이 아니에요. 헷갈리는 거죠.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교회 다닌다고 말하지 않으면, 제가 목사라고 얘기하지 않으면 사람들은 우리가 교회 다니는 줄, 제가 목사인 줄 과연 알까요? 그래서 오늘 2절 말씀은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여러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무엇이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생각이 중요하대요. 생각이. 생각이.
여러분, 많은 신학자들이, 많은 철학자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 안에 이 욕망은 주입된 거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욕망은 누군가가 주입시킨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패션쇼를 왜 하지요? 패션쇼 하는 이유가 뭡니까? 어쩌면 우리 신집사님이 제일 잘 아실 것 같아요. 패션쇼를 하는 이유는 사람들에게 욕망을 주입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옷이 없어서 패션쇼를 하는 게 아닙니다. 사람들은 많은 옷을 가지고 있지만 패션쇼를 하면서 사람들은 그것을 보면서 새로운 욕망을 가지게 되죠. 그 욕망이 거리로 나오게 되는 것이고, 사람들은 어제는 노스페이스 입고 오늘은 캐나다 구스 입고 내일은 또 뭘 입습니까? 요즘엔 뭐 입고 다닙니까, 사람들이? 얼마 전에 진짜 나쁜 사람들이 학생들에게 마약을 탄 음료수를 나눠준 일이 있죠. 왜 마약을 탄 음료수를 나눠줍니까? 왜 마약을 탄 음료수를 몰래 먹입니까? 그 사람 안에 마약에 대한 욕망이 생겨나게 만드는 거죠. 그런데 우리의 일상 속에서 매일매일 벌어지는 일이 바로 그거라는 거예요. 저는 엘리베이터를 타면 꼭 엘리베이터 광고를 봅니다. 근데 그 광고를 보고 있으면은 나도 먹어보고 싶고, 나도 저 침대에 누워보고 싶고, 나도 저기 한번 가보고 싶고, 그런 마음이 들어요. 광고가 뭐예요? 결국에는 우리 안에 새로운 욕망을 창조하는 거죠. 광고라고 하는 게. 단순히 정보 전달이 아니지 않습니까? 요즘 유명한 정재승 교수가 이런 말을 해요. 오징어 잡이 배에 등이 쭉 매달려 있는 것은 오징어를 불러들이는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그 집어등이라 그러죠. 집어등. 그러면서 어느 철학자의 말을 인용을 합니다. 우리는 욕망 자본주의 시대에 살고 있다. 요즘 젊은이들은 집어등에 달려드는 오징어 떼처럼 그 욕망이 자신에게 좋은지 안 좋은지도 모르면서 독이 되는 욕망인지도 모르고 내달리고 있다. 이래서 우리 사회에 철학자들이 필요하고 신학자들이 필요한 거죠. 사람들은 착각을 합니다. 어떤 착각을 합니까? 내 안에 이 욕망이 내 안에서 나왔다고 착각을 합니다. 여러분, 수요 미식회를 보면 무슨 생각이 듭니까? 먹어보고 싶죠. 먹방을 보면 나도 저거 먹어보고 싶죠. 내 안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그거 보기 전에는 내 안에 그걸 먹어보고 싶다는 욕망이 없었습니다. 근데 그걸 보면서 우리 안에 새로운 욕망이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이 세상은 태초부터 지금까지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뱀이 하와에게 한 짓이 뭡니까? 선악과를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게 만들었어요. 그전에는 아무 생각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먹지 말라 그랬으니까 그냥 지나갔습니다. 별 관심 없었습니다. 그런데 뱀은 하와에게 선악과를 보게 만들었습니다. 너무 맛있게 보여요. 이거 먹으면 내 인생이 바뀔 것 같아요. 그렇게 우리는 매일매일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거죠. 여러분도 아시죠? 그렇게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욕망들을 하나씩 하나씩 실현을 시켜보니까 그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던가요? 그 욕망들을 하나씩 하나씩 경험해 보니까 여러분의 삶이 어떤 변화와 어떤 놀라운 그런 역사들이 있던가요? 아무것도 아니었죠, 사실은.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 세상은 그걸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또 무엇을 하냐면 매일매일 우리 마음속에 새로운 욕망을 집어넣습니다. 이 세상은 그걸 끊임없이 합니다. 너무나도 열심히 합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는 지금 어떤 욕망이 꿈틀대고 있습니까? 우리가 하고 싶은 그 일, 우리가 갖고 싶은 그것, 왜죠? 왜 하고 싶고 왜 갖고 싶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집어등에 집착하는 오징어처럼 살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세요? 위의 것을 찾으라. 다시 말해서 위의 것을 욕망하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욕망들은 우리를 하나님에 대한 관심으로 이끌고 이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그 일에 관심을 가지게끔 우리의 삶을 이끌어갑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우리 예수님이 성전을 청결하게 하시는 그 사건을 보면서 무엇을 딱 떠올렸어요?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는 그 열심이, 그 열정이, 그 욕망이 우리 예수님을 빡 삼키고 있는 것을 그는 봤어요. 우리 예수님 안에 있는 어떤 욕망? 하나님을 향한 욕망, 하나님의 성전을 향한 그 욕망, 그 욕망이 우리 예수님 안에서 막 불타는 것을 그들은 봤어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떤 욕망으로 불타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은 우리의 새 생명이, 새 삶이, 새 자아가 하늘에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저 하늘에 우리의 시민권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시민권이 저 하늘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영광 중에 나타나실 때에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비록 지금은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감추어져 있지만, 여러분 지금 우리 예수님 안 보이잖아요. 왜냐? 하나님 안에 우리 예수님 감추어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을 보지 못하는 것일 뿐입니다. 그런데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그 감춰졌던 우리 예수님을 온 우주에 보여주실 텐데 그날에 저와 여러분도 그 안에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것을 위해선 살지 마십시오. 이제 이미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것을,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힌 것을, 그리스도와 함께 이제는 쓰레기통에 던져져 버린 것을 위해서 살아가지 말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았고 이제는 우리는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다는 바로 그것을 위해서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오늘 성경을 읽으십시오 라고 권면할 때에 여러분 그 성경을 읽어야 되는 이유가 뭐죠? 그 성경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주는 욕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거룩한 욕망, 신령한 욕망, 그 영원한 것을 향한 그 욕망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마음속에 주입할 수 있기 때문이죠. 혹시라도 지금까지 오징어처럼 살았다면 <laughs> 오징어처럼 살지 말고요. 장발장이 마들렌처럼 살았던 것처럼 우리도 품위 있게 고귀하게 그렇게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우린 보혈의 능력으로 서리라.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주 내게 승리 주셨네. 승리하였네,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우린 보혈의 능력으로 서리라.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주 내게 승리 주셨네. 우리 마지막으로 승리하였네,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우린 보혈의 능력으로 서리라.
승리하였네. 어린 양의 보혈로 주 내게 승리 주셨네.